안녕하세요. 싸고 좋은 집만 집어드리는 아우스코콕 용팀장입니다. 오늘은 1호선 역공역 역세권에 포름 아파트를 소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최초 분양가에서 1억 할인 분양을 하는 특가 세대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인근에는 CGV와 재래시장, 홈플러스 등 생활 인프라가 좋은 위치이고 서울까지 10분 거리라서 출퇴근하시기에도 편한 현장입니다. 이곳은 한계동 12층 건물에 총 29세대이고 주차는 자주식 주차가 130% 가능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집은 방 4개, 화장실 2개 타입이고요. 실입주금도 무입주금으로 가능할 정도로 대출이 잘 나오는 현장입니다. 3룸, 4룸 다양한 구조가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점이나 대출 문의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사고 좋은 집 했어. 잡고 싶은 집 있나요? 연락 한번 주기만 해요. 맘에 쏙 드는 집, 원하는 모든 걸다 하우스 쿠쿠 믿어요. 쉽고 빠르게 찾죠. 당신의 집을 사고 싶을 때, 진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하고 싶을 땐 하우스 코코미다 uh -huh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 <목소리> 사고 좋은 집 많아 하우스 코코미다 대한민국 신축 집은 모든 집 구할 수 있어 금이 적어도 조건에 맞춰줄게 걱정 말고 연락해 전부 찾아줄게. 코코카우스 음, 코코 음. 네 꿈의 집 여기 있어 쉽게 찾아갈 수 있어 집을 찾아서 코코 원하는 집 골라 하우스 코코에서 정말 싫은 선택 네 집이 고생겨. 구독만 눌러주면 내집 마련 가능해. 빌라부터 코코 카오스코 콩이 꼬면 내집 여기 있어 쉽게 찾아갈 수 있어